낭독으로 자신의 목소리 되찾기 82페이지부터 88페이지까지. 공포감이라는 것은 이 세상의 어떠한 것보다도 수많은 사람들을 패배로 몰아넣는다. 에머슨. 초등학교 전교 학생회장을 뽑는 연설 시간. 한 여자아이가 연설대로 올라섰다. 자신을 향한 600명이 넘는 눈을 마주한 그 아이는 순간 자신이 할 말을 까맣게 잊어버렸다. 몇 초간 정적이 흘렀다. 짧은 몇 초간 할 말을 잊은 여자아이에게는 그 순간이 마치 몇 시간처럼 길게만 느껴졌다. 드디어 말문을 연 아이의 목소리는 울음이 가득했다. 울음이 반이었던 연설을 어떻게 끝낸지도 모른 채 그 아이는 자신의 자리로 돌아갔다. 머릿속에는 온통 눈물이 그렁그렁한 채 자신을 바라보고 있던 동생의 눈만 떠올랐다. 이 이야기는 나의 경험담이다. 전교 학생회장을 뽑는 연설자리에 올랐던 13살의 나는 울음이 가득한 목소리로 준비해간 말은 반도 하지 못한 채 내려와야 했다. 심한 무대 울렁증을 겪고 나서부터는 다른 사람들 앞에서 발표하는 것을 두려워했다. 그랬던 내가 지금은 강사로 활동을 하고 있다. 처음 강연을 시작했을 때는 울렁증이 정말 심했다. 부끄러움을 느끼는 것을 넘어서 강연을 듣는 청중이 나를 부정적으로 받아들인다고 착각을 할 정도였다. 그럴수록 나는 강연 내용을 완벽하게 준비하려고 노력했고 강연은 점점 부담스러운 일이 되어갔다. 많은 사람들이 나와 같은 무대 공포증을 겪는다. 잘 있다가도 여러 사람 앞에서 발언의 기회가 생기면 땀이 삐질삐질 흐르기 시작하고 심장이 벌렁벌렁거리며 생각과 입이 따로 놀면서 말은 더듬더듬 나온다. 심할 때는 나의 경험과 비슷하게 입이 마치 실로 깨어놓은 것처럼 딱 달라붙어서 떨어지지 않는다. 그렇지만 무대 공포증 자체가 문제는 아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런 증상을 가지고 있으며 오히려 너무 자신만만한 연설을 좋아하지 않는 청중도 있기 때문이다. 다만 무대 공포증 때문에 스스로를 공포심 안에 가두면 안 된다. 무대에서 겪는 울렁증은 설렘과 기대감으로 바꿀 필요가 있다. 자신감을 되찾기 위해서라도 우리는 무대 공포증과 맞서야 한다. 카네기 Speech and Communication에서 카네기는 이렇게 말한다.
타인 앞에서 연설하는 것을 배운다는 것은 자의식을 극복하고 용기와 자신감을 구축하는 합리적인 수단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 왜냐하면 타인 앞에서 연설을 한다는 것은 우리를 공포와 맞서게 하기 때문이다. 타인 앞에서 연설하는 것은 누구에게나 쉬운 일이 아니다. 그렇지만 공포심을 극복하고 연설하는 것을 배운다면 오히려 우리는 용기와 자신감을 되찾을 수 있다. 무대 공포증을 극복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낭독 연습을 하는 것이다. 평소에 큰 소리로 말하는 연습이 되어 있으면 무대에서 좀 더 정확한 발음으로 말하고자 하는 내용을 잘 전달할 수 있다. 또한 자신이 그동안 끊임없이 연습을 해왔다는 믿음이 무대에서 스스로를 더욱 자신감 있는 모습으로 만들어줄 수 있다. 앞서 언급했던 DID 강연기술 코칭을 받는 동안 큰 소리를 내지르는 것 말고도 낭독을 하는 숙제를 받았다. 정확히 말하자면 정호승 시인의 산문집 내 인생에 용기를 준 한마디를 매일 큰 소리로 낭독하고 그것을 녹음하여 공유하는 것이다. 나는 초등학생 시절 숙제하는 마음으로 매일 저녁 방에 들어가 낭독을 했다. 이 소리를 들은 부모님은 밤마다 무얼 하느라 그렇게 소리를 지르냐? 고 묻곤 하셨다. 숙제를 내주신 강사님이 큰 소리로 낭독을 하는 연습을 평소에 해둬야 강연을 할 때 목소리가 자연스럽게 울려 퍼진다고 하셨기 때문에 마치 연극을 하듯 손짓 발짓을 섞어가며 낭독을 했다. 연극을 하듯이 연습하는 낭독은 누구에게 보일 필요가 없어 자유롭고 대담해졌다. 큰 소리로 정호승 시인의 글을 마치 내 생각인 양 연설을 해보면 자신감이 한층 커졌다. 시간이 흐르자 점점 크고 자신감 넘치는 목소리로 녹음하고 있는 나를 발견할 수 있었다. 삶의 영향력을 넓히는 낭독. 카네기 코스에서 스피치 코칭을 받은 한 의사는 대중연설의 훈련이 정신과 육체의 건강에 미치는 이점에 관해서 이렇게 표현했다.
최선을 다해 자신의 마음을 상대방이 알 수 있게 하는 능력을 키워라. 자신의 사상이나 생각을 개인이나 대중에게 분명히 알리는 법을 배워라. 그런 능력이 향상됨에 따라 자신의 참된 자아가 일찍이 준 적이 없는 감동과 영향을 남에게 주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리라. 강사가 아니더라도 누구나 살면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야기를 해야 하는 순간이 온다. 대화를 하건 연설을 하건 자신의 생각을 분명히 알릴 수 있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의 영향력은 다르다. 마트에서 물건을 살 때를 떠올려 보라. 우리가 궁금해하는 것을 조곤조곤 설명하면서 이 물건이 왜 좋은지 말해주는 판매원과 이걸 사라고 강요하는 판매원이 있다면 당신은 어떤 사람의 물건을 고르겠는가? 영업뿐만 아니라 친구와의 대화를 할 때도 마찬가지다. 친구들 사이에서 영향력이 있는 사람을 잘 관찰해보면 자신의 생각을 잘 전달하는 사람일 것이다. 카네기는 타인에게 이야기하는 방법을 터득하면 더욱 자신감을 갖게 되고 포용력과 인격적인 향상을 도모할 수 있다 라고 말한다. 심지어 건강에도 좋다고 하는데 그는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만인에게 충고한다. 인원수에 관계없이 기회만 있다면 말을 하도록 해라. 경험을 쌓게 될수록 점점 더 말을 잘할 수 있게 되리라. 그것은 나 자신이 경험한 일이다. 그리고 그때까지는 일찍이 느껴본 적이 없는 정신의 고양, 즉 자신이 완전한 인간이라는 느낌을 자각하게 된다. 만약 당신이 대중연설에 어려움이 있거나 무대 공포증이 있다면 그것을 극복하고 용기를 찾기 위해서라도 낭독을 해야 한다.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타인과의 대화에 어려움이 있거나 불편함을 느낀다면 지금 낭독을 시작해야 한다. 낭독 연습을 통해서 먼저 자신감을 되찾을 수 있고 자신의 생각하는 바를 분명히 표현하며 완전한 인간이라는 정신적 행복감 또한 맛볼 수 있다. 부끄러움이 많고 목소리가 작던 나는 낭독 연습을 통해서 더 자신감을 가지고 강연을 진행할 수 있게 되었다. 이제는 청중이 나의 긴장된 모습을 보고 진솔하다 느낄 것이라고 생각할지언정 나를 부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다는 착각은 하지 않는다. 낭독 연습은 강연뿐만 아니라 평소의 대화 습관도 바꾸어 놓았다.
낭독을 할 때처럼 배에 힘을 주고 큰 소리로 이야기하니 목소리가 작다는 이유로 말을 되묻는 사람도 줄어들었다. 최근 기독교 방송국에서 라디오를 진행하는 한 가수를 알게 되었다. 그분은 지난 한 해가 무척 힘들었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힘든 순간이 지나고 나자 목소리가 이전과는 약간 달라졌다고 고백했다. 함께 이야기를 듣던 다른 분이 삶에서 어려운 시기를 지나고 나니 음색이 더욱 깊어진 것이 아닐까 하는 의견을 내놓았다. 나 또한 그럴 수 있겠다고 생각했다. 순수한 아이의 맑은 목소리와 삶의 희노애락을 풍부하게 경험한 가수의 음색은 다를 수밖에 없을 것이다. 작가에게는 삶의 경험이 필력으로 드러나고 배우에게는 연기로 드러나듯이 가수에게는 음색으로 표현될 수 있을 것이다. 살면서 경험하는 감정으로도 목소리가 변할 수 있는데 하물며 마음 잡고 연습하는 당신의 목소리에 변화가 없겠는가? 대화나 연설에서 어려움을 맞이하는 순간, 자신감을 잃어가는 당신을 발견하는 순간에 낭독을 시작해야 한다. 낭독은 잃었던 용기를 되찾는 방법이며 자신만의 진실한 목소리를 되찾는 방법이다. 낭독을 통해서 우리의 목소리를 찾는 것은 당신이 살면서 끼칠 수 있는 영향력의 범위를 더욱 넓혀가는 길이다. 진가록의 낭독 독서법 중에서 당신 자신의 진정한 목소리를 되찾으시기 바랍니다. 끝.